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연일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기대감들이 증시에 강하게 반영되고 있는 상황인데, 유진 로봇이라는 기업들도 어, 최근에 주가가 좀 반등하고 좀 슈팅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발빠르게 주말이지만 여러분들께 빠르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 유진 로봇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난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에 나온 business summary입니다. 자, business summary를 보더라도 이걸 전부 다 읽을 필요는 없지만 어, business summary를 보는 이유가 따로 있죠. 왜냐하면 실적에 대한 영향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아, 직접적으로 이 기업에서 얘기를 하는, 주장을 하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인데, 자, business summary 간단하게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코스닥에 상장된 자율주행 물류 로봇, 어, 자율주행 쪽으로 물류 로봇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물류 로봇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 쿠팡이라든가 거대한 이제 물류센터 있잖아요. 어, 물류센터. 물류센터 안에서 자율주행으로 물건을 바코드를 끼워서 물건이 어떤 물건인지 판단해서 어, 위치를 갖다 놓고 이 자율주행으로 해가지고 인력이 필요 없게끔 이 물류를 정리하는 어, 그런 물류 로봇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 자동화 장비 전문 기업이다. 자율주행에 대한 어, 이슈들이 좀 떠오른다고 하면 유진 로봇이 주가가 주목받는 이유가 물류 로봇을 사업 영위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 그리고 산업의 자동화 설비, 그리고 이 자율 이동 로봇, 우리가 이 배달을 할 때도 도로에서, 인도에서 뭐 자동으로 배달을 해주는 로봇이 뜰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 어, 물류 로봇이라든지 자율 이동 로봇이라든지 어, 자율주행이 에이아이랑, 에이아이랑 접목한 자율주행이 앞으로의 미래 비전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라이다 센서라든가, 어, 내비게이션, 세이프티 컨트롤러, 자율주행 로봇, 이런 토탈 솔루션, 로봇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로봇 솔루션 같은 경우는 물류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자율주행이 필요한 어떤 공장이라든가 특히 이제 물류센터 같은 데에서 어, 솔루션을 제공을 하면서 로봇을 공급하는 어, 그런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End to end, 아, 이런 이거 다음엔 이거, 이거 다음엔 이거, 이런 토탈 솔루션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실적은 매출액이 좀 감소됐습니다. 영업 손실도 조금 증가됐고요. 지난 일 분기 얘기한 거예요. 당기 순이익은, 어, 이 손실이 증가가 됐습니다. 이게 로봇 청소기 상세, 생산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국내 로봇 청소기 이 사업 부분을 종료를 하면서 크게 실적이 악화됐고, 지금 이제 자율주행 기술력을 통합 물류 솔루션으로 지속해서 계속 강요하겠, 강조하겠다. 어, 기술을 증가시키겠다. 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실적을 보면은 사실상 로봇 기업들 중에서 어, 실적이 이렇게 흑자가 나오는 기업들은 잘 없죠. 어, 적자가 거의 대부분 나오는 그런 업계의 상황인데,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이 실적에 대한 것들보다는 어떤 테마적인 것들, 기대감, 그런 것들이 반영될 때 주가가 상승하는 경향이 보인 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한 사천억 원이 안 됩니다. 아직까지 주가가 좀 사천억 원 시총이 올라갔었다가 지금은 한 삼천구백억 원대 이렇게 위치해 있는 상황들인데, 어, 시가총액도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이고, 시가총액이 좀 높아야 되는데 한 삼천구백억 원 수준에서 유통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억 원 정도가 시장에 유통이 된다. 한 천, 천육백억 원 정도가 유통이 되면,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지만, 어, 평균적으로 천육백억 원 정도가 유통이 되면은 주가가 좀 급등락. 어, 더 이제 아마 이 사십 퍼센트가 유통이 된다라는 의미고, 평균적으로는 약간의 거래량들만 생기면 이런 식으로 급등락. 그러니까 결국에는 테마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다. 어, 로봇, 자율주행, 휴머노이드 그런 로봇에 대한, 어, 테마, 어떤 긍정적인 이슈들이 나오면 주가가 급등락을 한다. 자, 아직까지 시가 그 실적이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되진 않았습니다. 어, 일 분기 실적들만 아직까지 발표가 되고 이 분기 실적들을 발표하진 않았는데 아마 팔월 이십일 전후로, 어, 발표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팔월 아마 이십이일, 이십이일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기보고서, 사업보고서를 통해서 실적 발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번에도 역시 실적이 흑자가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는 것보다는 어떠한 이 로봇에 대한 특징적인 움직임들이 주가에 반영되기를 어, 바라봐야 되는 상황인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이슈들이 있을까요? 자, 유진 로봇, K 휴머노이드 연합에 일단은 선정이 됐습니다. 멤버로 선정이 됐어요. 이 휴머노이드 연합이라는 거는 기존에 이제 대기업들이, 중소기업들은 기존의 멤버들, 이 휴머노이드 연합이잖아요. 연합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이 동의를 해줘야 이 멤버로서 선정이 되는 거죠. 아, 지금 이 휴머노이드 연합이 출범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속속들이 참여 기업들이 선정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이 제조 로봇으로 아마 자율주행, 에이아이 자율주행 쪽으로, 어, 로봇 시대의 강점을 주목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한국형 제조 특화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신호탄을 쐈다. 로봇 인공지능 모델, 로봇 하드웨어, 배터리, 반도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필요한 핵심 기술들을 대체적으로 공동 개발을 하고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산업의 생태계를 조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약간 홍보 목적의 판매입니다. 이게 대중화가, 상용화가 됐다 라기보다는 이 홍보 목적으로 판매를 하는데 어떤 기업은 이천 개 이렇게 판매를 하기도 하고, 이거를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든 거를 엔터 쪽이라든가 스포츠 쪽이라든가 이런 생태계를 조성을 하는 거를 목적으로 뭔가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 상태예요. 중국 같은 경우가 우리나라보다 이 로봇 개발이 좀 더, 우리나라가 예전엔 더 빨랐는데 지금 좀 뒤처지고 있는 상태죠. 밀리고 있는 상태죠. 일단은 이 산업 생태계를 조성을 해서 이 핵심 기술들을 공동 개발을 해서 제조 인프라죠. 제조. 그러니까 누구는 어떤 관절 역할하는 거를 대중화를 하고, 누구는 뭐 심줄 같은 역할, 근육 역할, 누구는 하드웨어, 누구는 소프트웨어, 이런 식으로 산업의 제조, 판매하는 그런, 어, 생태계를 조성을 하는 겁니다. 소프트웨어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이 로, 유진 로봇이라는 게 어떤 이 연합에 참여해가지고 어떤 기여도도 분명히 있어야 되겠지만 우리가 참여되어 있는 연합에 도움을 받으면서 인프라, 생태계 조성에 들어간다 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 산업이 성장하는 것에 같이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바퀴 기반으로 되어 있는 휴머노이드 제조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 자, 아까 우리가 business summary 봤을 때도 이 기업이 로봇 청소기, 어, 로봇 청소기가 바퀴를 구동을 해가지고 자율주행을 하는 물류 로봇까지, 이동식, 바퀴 이동식으로 되어 있는 휴머노이드까지 발전하겠다. 지금 개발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실증 지원 산업, 이게 이제 휴머노이드 연합의 추진의 일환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연합에 기업들이 선정이 됐고 이 연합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자, 여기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기술력은 이미 상당 수준에 도달을 했으며 시장 현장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데 집중을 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 조만간 이 K 휴머노이드 연합에서 어떠한 결과물을 가지고 홍보를 하는 어, 그런 것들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이 유진 로봇 지금 주가가 최근에 오월 십오일 당시에 주가가 기대감을 가지고 이렇게 강하게 슈팅하는 모습들, 이때에서 여기까지 자꾸 주가가 무려 백칠십 퍼센트가 단숨에 뛰어 올랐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고가까지 이십팔 퍼센트. 그 뒤에 조정을 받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당시에 올라갔었던 이유를 보면요, 여기서 테슬라가 나옵니다. 테슬라도 옵티머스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을 하고 있죠. 이거를 사우디 미국 투자 포럼 여기에서 옵티머스를 공개했다. 어, 이런 소식들이 나오면서 로봇 산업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 특히 유진 로봇 같은 경우는 단숨에 백칠십 퍼센트가 상승해버립니다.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은 있는 기업이다 라는 게 입증이 됐고요. 당시에 거래량들도 있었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최근에는 조정을 받고 있는데 주가가 치솟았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 다시 한 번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슈팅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상승 후 조정, 상승 후 조정. 근데 이 지지라인을 버텨주고 있었다는 거죠. 전에 이 저항 구간에 여기 있잖아요. 어, 저항 구간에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통상 우리 W라고 하죠. W 아니면은 삼파동. 지지라인에 일 차, 이 차, 삼 차 반등이 나와주는 게 확인하고 깨지지 않는 게 확인하고 전 저항 구간, 전 저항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은 거래량들이 딱 터지면서 이때가, 이때가 포인트다. 자, 일 차, 이 차는 확인됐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만 이천 원을 뚫고 올라가면은 여기서 지지를 받을 때가 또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한 번 슈팅을 하면 강하게 슈팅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유진로봇 포트폴리오. 자, 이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영상 하단에 댓글 클릭하시면은 누구나 다 확인하실 수 있게 공개를 해놓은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링크, 댓글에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해당 페이지 안에서 여기 이 링크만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 페이지가 포트폴리오가 나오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해서 다 무료로 어, 대가 없이 그냥 링크 타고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사십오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물론 이제 하락하는 종목들도 있죠. 자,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는 반면에 분명히 하락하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이 한중 엔씨엔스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근데 만약에 대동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 자, 한중 엔씨엔스랑 이 종목이랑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만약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투자를 했어요. 자, 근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만 원이죠. 플러스 오 퍼센트, 플러스 오만 원이죠. 자, 그리고 플러스 오십 퍼센트, 플러스 오십만 원이죠. 다 같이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수익이겠죠. 이게 포트폴리오를 일정한 비중으로 관리를 해서 펀드처럼 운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이티에프도 마찬가지 비중을 정해놓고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포트폴리오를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고, 이게 전부 다 공부를 목적으로 해서 스터디를 목적으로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하락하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특징 종목들의 다음 뭐 추가되는 종목들의 비중을 무작정 확대시키는 거는 안전을 생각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렇게 떨어진 아까 한중 엔씨에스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손절가를 터치를 해서 이 하락으로 표시를 해놨잖아요. 아, 나중에 이 한중 엔씨에스를 다시 접근을 하면서 오십오 퍼센트 한 번 투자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걸 다시 가져오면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이제 선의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라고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피해를 보면은 제가 하는 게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를 보지 않으시기 위해서 최대한, 어, 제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포트폴리오를 참고해 주시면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라는 거고요. 자, 이런 거는 장기 모멘텀이 있는 우리 유진 로봇 같은 경우에서도, 어, 추가를 해서 끝이 아니죠. 지금 다시 좀 돌파를 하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만 이천 원 돌파를 할 수 있을지, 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강세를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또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있겠죠. 그러면은 이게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유진 로봇 같은 경우도 가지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유진 로봇 같은 경우도 장기적인 모멘텀이 있는, 어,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의 장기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추가를 해놓은 거잖아요. 조금, 어, 지지부진하다, 어, 좀 지루하다, 조금 빠르게 움직이는 이런 종목들을 갖고 싶다, 나는 빨리 사서 좀 스윙적인 이, 삼 주 정도에서 결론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수 있게끔 종목들 방금 보시는 것처럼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공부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공부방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궁금하신 분들은 항상 이 채널 즐겨찾기 해놓으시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어, 바로 내일이죠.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 종목 계속 브리핑 해주시기를 바라신다면, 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유진 로봇이 올라가기를 간절하게 이전 수준까지 강세를 보여주기를 바라신다면 댓글로, 어, 유진 로봇이라고 올려주시면 되시고 저한테 응원 한마디 해주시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